2027학년도 대입 준비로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거린다고. 걱정 마, 내가 있잖아. 오늘은 너희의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줄 2027 대입 전략 인텔리전스를 소개할 거야. 뭔가 거창해 보이지? 하지만 사실 이건 너희의 미래를 위한 비밀병기이자 합격을 위한 치트키 같은 거라고 보면 돼. 특히 수도권 핵심 13개 대학의 학생부교과 전형을 샅샅이 파헤쳐서 단순히 열심히 해 가 아니라 이렇게 열심히 해야 해 라고 알려줄 거야. 데이터에 기반한 합격의 알고리즘. 이건 마치 너희의 인생 역전을 위한 최첨단 내비게이션 같은 거지. 이제 감으로 때려 맞추는 시대는 끝났어. 오늘은 데이터와 함께 합격의 길을 닦아줄 테니 두 눈 크게 뜨고 귀 쫑긋 세워봐. 자, 먼저 우리 수도권 핵심 대학들의 전형의 지각 변동부터 살펴볼 시간이야. 지각 변동이라고 하니까 뭔가 땅이 갈라지고 용암이 솟아나는 그런 건 아니지만 너희의 입시 세계에서는 정말 그만큼 큰 변화가 오고 있다는 뜻이야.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서울과기대, 가천대, 광운대, 국민대, 숭실대, 단국대, 아주대 등등. 이 스타 군단들이 2027학년도 학생부교과 전형을 두고 어떤 새로운 게임의 법칙을 만들었는지 파헤쳐 볼 거야. 예전처럼 단순히 등급평가로 줄 세우는 시대는 이제 안녕. 대학들이 너희를 더 입체적으로, 더 다면적으로 보겠다고 선언한 셈이야. 이건 마치 너희의 숨겨진 매력을 발굴하겠다는 듯이 말이지. 단순히 숫자로만 너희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너희의 학교생활 전체를 꼼꼼히 들여다보겠다는 거야. 이 변화가 너희에게 어떤 기회가 되고 또 어떤 위기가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자고. 자, 이제부터는 좀 진지한 이야기야. 크리티컬 리스크. 말 그대로 치명적인 위험이라는 뜻인데 너희가 아무리 내신이 좋고 스펙이 짱짱해도 이 부분에서 걸리면 그냥 끝이야. 바로 인하대학교 지역 균형 전형에 대한 이야기인데 학교폭력 조치사항 4호 이상은 지원 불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점수를 깎는 게 아니라 아예 지원 자격조차 주지 않는다는 소리야. Game over. 아니, 정말 무섭지 않니? 이건 무슨 타협 없는 원칙이 아니라 거의 철옹성이야. 과거 이력에 대한 엄격한 검증은 필수 중에 필수. 나중에 발목 잡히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해. 물론 여기 있는 우리 친구들은 다 착한 학생들일 테니 큰 걱정은 없겠지만 말이야, 혹시 모를 일이니까. 이건 마치 너희가 아무리 멋진 코딩 실력을 가지고 있어도 코드에 치명적인 버그가 있으면 프로그램이 작동하지 않는 것과 똑같아. 그 버그가 바로 학교폭력 조치사항이라는 거지. 명심해, 얘들아. 절대 작은 실수가 너의 큰 꿈을 꺾게 하지 마. 자, 이제 좀 숨통이 트이는 이야기로 넘어가 보자. 아까는 무서운 이야기였고 이번엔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야. 대학들이 너희에게 주는 기회가 어떻게 확장되고 또 어떻게 제한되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두 학교를 소개할게. 먼저 명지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을 보면 삼수생, 그러니까 졸업 후 2년까지 지원을 허용해줘. 와우, 넓은 아량. 이건 마치 어서와, 선배님들 하는 느낌이지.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당연히 N수생 형아, 누나들이 대거 유입되면서 내신 합격선이 슈욱 올라갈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거야. 경쟁이 더 치열해진다는 뜻이지. 고인물이 많아질수록 득점하기 어렵잖아. 반면에 광운대학교를 봐봐. 지역균형 전형인데 2024년 1월 이후 졸업자만 지원 가능. 이건 뭘까? N수생 형아, 누나들은 잠시 기다려주세요 하는 거지.
장수생은 지원 불가. 이 말인즉슨 현역 학생들과 재수생들이 주로 경쟁하게 된다는 거야. 어때? 좀 더 만만해 보이니? 그러니까 중요한 건 너희가 몇 학년도 졸업생인지, 그리고 지원하려는 전형이 어떤 졸업 연도 제한을 두는지 꼭 미리 확인해야 한다는 거야. 안 그러면 열심히 준비하고도 지원조차 못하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어. 이건 마치 여행 가기 전에 여권 유효기간 확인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이번엔 보이지 않는 감점 요인에 대한 이야기야. 단국대학교 지역 균형 선발을 예로 들어볼게. 예전에는 교과 100%였어. 그냥 내신만 좋으면 장땡 이었지. 그런데 2027년부터는 짠! 교과 95%의 출결이 무려 5%나 들어간대. 에이, 출결 5% 가지고 뭘 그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얘들아, 0.1점으로 당락이 결정되는 게 바로 이 학생부교과 전형이야. 이 5%가 얼마나 무서운지 내가 이야기해줄게. 미인정 결석, 미인정 조퇴 이런 것들이 쌓이면 정말 치명적인 감점 요인이 될 수 있어. 지각 한두 번? 그거 무심코 넘겼다가는 합격의 문턱에서 좌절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성실성이 곧 점수 경쟁력이다. 이건 무슨 슬로건 같지만 정말이야. 너희의 성실함을 대학들이 보고 싶어 한다는 거지. 교실에 엉덩이 붙이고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점수가 된다니 이 얼마나 좋은 세상이니? 그러니까 이제는 늦잠 자서 지각했어요. 컨디션 안 좋아서 조퇴했어요. 같은 말은 합격의 지름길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해. 미리미리 몸 관리도 잘하고 학교 생활에 충실하는 게 결국엔 너희에게 점수로 돌아올 거야. 마치 게임에서 꾸준히 출석 체크하면 보상받는 것처럼 말이야. 자, 이번엔 가천대학교를 예시로 들면서 마치 전쟁터의 지휘관처럼 전략적 양자택일을 해보자고. 너희에게 두 가지 선택지가 주어지는 거야. 방어할 것인가 공격할 것인가. 먼저 방어 전략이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인데 여기서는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만약 너희가 진로 선택 과목에서 성취도 B나 C가 좀 있어서 내신 방어가 필요한 친구들이라면 이 전형을 노려보는 게 아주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말이야. 아, 여기서 내 약점을 숨길 수 있겠군 하는 거지. 자, 그럼 반대로 공격 전략은 뭘까? 지역 균형 전형인데 여기는 면접이 무려 50%나 반영돼. 50%라니. 이건 거의 면접이 당락을 결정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야. 이 전략은 어떤 친구들한테 유리할까? 내신은 솔직히 조금 아쉽지만 나는 면접에서 내 매력을 뿜뿜 발산해서 역전승을 거두고 싶다. 나는 말빨이 좀 된다 하는 친구들 있지? 그런 친구들에게는 이 전형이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어. 내신 약점을 면접 역량으로 화끈하게 뒤집을 수 있는 찬스인 거지. 결국 이건 너희의 카드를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야. 내신에 약점이 있다면 방어적인 전형을, 면접에 자신이 있다면 공격적인 전형을 선택하는 거지. 마치 게임에서 어떤 캐릭터를 고를지 결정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 않겠어? 본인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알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해, 얘들아. 휴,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니? 이제 머리가 조금 아파질 수도 있는데 바로 복잡성의 함정이라는 녀석을 만날 시간이야. 대학들이 너희를 뽑기 위해 얼마나 머리를 굴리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지.
먼저 상명대학교를 봐봐. 고교 추천 전형에서 진로 선택 반영 과목이 확대된대. 기존에는 상위 3과목만 봤는데 이제는 상위 4과목을 보겠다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이냐? 너희가 선택한 진로 선택 과목 하나하나가 더 중요해진다는 이야기지. 하나라도 망하면 안 돼 라는 압박감이 더 커졌어. 여기에 세종대학교는 한술 더 떠. 진로 선택 성취도 비율에 따른 변환 등급을 적용한대. 이게 무슨 마법의 등급표도 아니고 말이야. A를 받으면 다 똑같은 A가 아니라 그 A를 받은 비율에 따라서 등급을 다시 매기겠다는 거야. 이건 마치 똑같은 사과라도 생산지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 것과 비슷해. 똑같은 A라도 그 A가 얼마나 귀한지에 따라 점수가 달라진다는 거지. 결론적으로 뭘까? 진로 선택 과목 관리가 전보다 훨씬 훨씬 중요해졌다는 거야. 나는 어차피 A 받을 거니까 대충 해야지. 이런 생각은 이제 금물. 이제 단순 등급 합산은 옛말이야. 각 대학이 자기들만의 복잡한 계산법으로 환산 점수를 매기니까 그걸 정밀하게 계산하는 게 필수야. 마치 수능 점수를 원점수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표준 점수, 백분위로 따져보는 것과 같다고 보면 돼. 우리 대학이 좋아하는 점수 계산법을 찾아내는 게 관건인 거지. 머리 아프겠지만 이게 바로 합격의 디테일이야. 자, 이번에는 너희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할 소식이야. 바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완화 소식이지. 완화라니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지 않아? 하지만 여기에 또 숨겨진 함정이 있으니 잘 들어봐. 아주대학교 고교 추천 전형을 볼까? 수능 응시 영역 제한을 폐지했대. 문과 이과 통합 지원. 와우! 이건 마치 누구나 환영합니다 하는 느낌이야. 전에는 문과 친구들은 사회탐구, 이과 친구들은 과학탐구를 꼭 봐야 했는데 이제 그런 제한이 사라진다는 거지. 겉으로 보기엔 문턱이 낮아진 것 같지만 이게 바로 경쟁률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아. 더 많은 친구들이 지원할 수 있게 되니까 당연히 경쟁은 더 치열해지는 거야. 너도 나도 나도 해볼까? 하고 몰려드는 거지. 숭실대학교 교과 우수자 전형도 비슷해. 인문, 자연계열 모두 2개 영역 합 6등급으로 통일했대. 전에는 계열마다 달랐는데 이제는 모두에게 동일한 최저 기준을 적용하는 거야. 분명히 부담은 완화된 거야. 숨통이 좀 트이는 느낌이지. 하지만 중요한 건 부담이 완화되면 너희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 다른 수많은 친구들도 같이 좋아한다는 거야. 그래서 합격선, 이른바 컷라인이 쑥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을 조심해야 해. 수능 최저 기준은 허들 같은 거야. 이걸 넘어야지만 경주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지. 그런데 이 허들이 낮아지면 더 많은 선수들이 허들을 넘을 수 있게 되니까 결국 결승선에서의 경쟁은 더 치열해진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최저 기준이 낮아졌으니 쉬워졌다는 안일한 생각은 금물. 오히려 더 높은 합격선을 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해. 자, 이번에는 대학들이 새로운 트렌드를 어떻게 입시에 반영하는지 보여줄게. 바로 신설 모집 단위와 새로운 기준이야. 대학들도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변신을 시도하고 있다는 증거지. 국민대학교를 봐봐. 전공자율 선택제, 일명 무전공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모집 단위를 신설했대. 아직 뭘 전공할지 모르겠어 하는 친구들한테는 완전 희소식이지. 일단 대학에 들어가서 실컷 탐색하고 나중에 전공을 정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이건 마치 대형마트에서 뭘 살지 모르겠을 때 일단 카트 끌고 들어가서 둘러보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 그런데 여기에도 수능 최저가 적용돼. 2개 영역 합 6등급. 무전공이라고 해서 마냥 쉬운 건 아니야. 가톨릭대학교는 광역 모집 단위를 만들었어. 자유전공, 인문사회, 자연공학으로 크게 묶어서 뽑는 거지.
여기도 수능 최저가 적용돼. 역시 두 개 영역 합 6등급. 이게 무슨 의미일까? 새로운 기회가 열린 건 맞지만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여전히 중요한 관문이라는 거야. 만약 수능 최저를 충족하지 못하면 아무리 내신이 좋고 학생부가 빵빵해도 불합격이라는 쓴맛을 보게 될 수도 있어. 이건 마치 아무리 맛있어 보이는 음식이라도 유통기한이 지나면 먹을 수 없는 것과 같다고. 그러니까 새로운 전형에 솔깃하더라도 그 안에 숨어있는 필수 조건을 놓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자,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이공계 꿈나무들을 위한 이야기야. 이공계 특화대학의 입시 전략. 여기도 만만치 않아. 먼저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고교 추천 전형을 볼까? 교과 100%의 수능 최저가 2개 영역 합 7등급이야. 오, 2개 합 7등급? 이 정도면 해볼만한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 맞아. 무난한 최저 기준인 건 사실이야. 그런데 말이지, 최저 기준이 무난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했지? 그렇지. 더 많은 친구들이 이 최저 기준을 충족하니까 결국 교과 합격선이 하늘 모르고 치솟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 이건 마치 쉬운 시험일수록 만점자가 많아서 변별력이 없어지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면 돼. 다음은 한국항공대학교야. 여기는 두 가지 전형을 비교해볼 필요가 있어. 학교장 추천 전형은 수능 최저가 없어. 와우! 듣기만 해도 시원하지. 수능 부담이 없으니까 내신만으로 승부 보겠다는 친구들이 몰릴 거야. 내신 극상위권 친구들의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겠지. 이건 마치 무협지에서 최고수들끼리 칼싸움하는 장면과 같다고나 할까. 내신 0.1점, 0.01점으로 당락이 갈릴 수도 있어. 반면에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은 수능 최저가 있어. 그러니까 수능 경쟁력도 갖춘 친구들에게 유리하다는 거지. 만약 내가 내신은 물론이고 수능 실력도 겸비했다면 이 전형이 너에게 날개를 달아줄 수 있을 거야. 결론은 이공계 특화대학도 결국 너의 어떤 점이 강점인지에 따라 전략을 잘 세워야 한다는 거야. 단순히 이공계 최고 만 외칠 게 아니라 나의 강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전형을 꼼꼼히 따져봐야 해. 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모든 것을 한눈에 정리해볼 시간이야. 이름하여 2027 주요 대학 전형 요약 매트릭스. 마치 너희를 위한 비밀 지도이자 치트키 같은 거지. 표를 봐봐. 인하대, 단국대, 가천대는 수능 최저가 없음. 어때? 이 세 학교는 수능 부담 없이 내신으로만 승부 볼 수 있다는 얘기지. 하지만 인하대는 학폭 4호 이상 지원 불가라는 무시무시한 조건이 있었고, 단국대는 출결 5% 신규 반영이라는 새로운 변수가 생겼다는 거 기억나지? 가천대는 진로 선택 미반영과 면접 50% 분리라는 두 가지 전략적 선택지가 있었고 말이야. 그리고 숭실, 국민, 가톨릭대는 수능 최저가 2개 합 6등급으로 통일되거나 신설되었어. 최저 기준이 생기면서 수능의 중요성이 다시 부각되는 학교들이지. 서울과기대는 2개 합 7등급. 무난한 최저 기준이지만 그만큼 높은 교과 합격선이 예상된다는 점. 한국항공대는 좀 독특했지? 전형별로 수능 최저 유무가 갈렸어. 유무 딱 이렇게 기억하면 돼. 이 표 하나만 잘 이해해도 너희가 어떤 학교, 어떤 전형을 공략해야 할지 감이 올 거야. 이건 단순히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너희의 합격을 위한 전략 포인트들을 모아놓은 보물지도라고 생각하면 돼. 이걸 들고 헤매지 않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게 말이야. 자, 친구들. 이제 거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왔어. 내가 오늘 너희에게 가장 하고 싶은 말이야. 운에 맡기지 마십시오. 입시는 과학입니다.
나는 운이 좋으니까. 아니, 운만 믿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어. 대학 입시는 복권이 아니라고. 철저한 분석과 데이터, 그리고 너희 자신에 대한 객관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해야 해. 단순히 내신 등급 좋다고 무조건 합격할 거라는 맹신은 금지. 아까도 봤잖아. A가 다 같은 A가 아니었고 최저 기준이 낮아졌다고 마냥 좋은 게 아니었지. 각 대학마다 환산 점수 계산 방식이 다르고 어떤 과목을 더 중요하게 보는지, 어떤 점이 유리하고 불리한지 정밀 분석하는 게 정말 중요해. 이건 마치 너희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해서 맞춤 전략을 짜는 것과 같아. 그리고 아까 단국대 출결 이야기 기억나? 미인정 결석 한두 번이 너의 당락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거. 진로 선택 과목 관리의 중요성도 마찬가지고. 이런 사소해 보이는 디테일 하나하나가 결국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짓는다는 거야. 나는 그냥 열심히 했으니까 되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면 안 돼. 너희 자신을 철저하게 객관화해야 해. 나의 강점은 무엇이고 약점은 무엇이며 어떤 전형이 나에게 가장 유리한지 냉정하게 평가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이지. 이건 마치 내가 요리사라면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정확히 파악해서 어떤 요리를 만들지 결정하는 것과 똑같아. 재료도 모르고 무작정 요리하면 망치기 쉽잖아. 철저한 본인 객관화, 이것만이 합격의 열쇠라는 걸 절대 잊지 마. 운빨 만겜이 아니라 제대로 분석해서 이기는 게임을 만들자고. 자, 오늘 길고 긴 이야기에 귀 기울여줘서 정말 고마워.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어. 철저한 준비가 압도적인 결과를 만듭니다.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너희의 2027학년도 대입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이 너희의 준비에 작은 지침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대학 입시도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지만 변하지 않는 진실은 하나야. 노력은 절대 너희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 물론 힘들 때도 있겠지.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야. 하지만 그때마다 오늘 내가 해준 이야기들을 떠올려줘. 너희는 혼자가 아니야. 우리는 데이터와 전략이라는 든든한 무기를 가지고 있잖아. 다시 한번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2027학년도 대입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할게. 모두 파이팅! 고마워.